안녕하세요. 어, 어, 감사합니다. 어, 저희 들고, 제가 들고 들어갈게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치킨이 왔습니다. 자, 저희 집은 복, 복층이지요. 얘들아, 치킨 먹자. 맛있겠다, 맛있겠다.
어, 냄새는 좋은데?
어, 그러니까. 아, 근데 맛있대.
누가 그래?
유튜브에서. 제가 어제부터 그렇게 얘기했죠.
<laughs> 이 또 시작하는 거예요, 파마? 파맛첵스?
<laughs> 아니, 제가 샀잖아요. 맛있게 먹을 거잖아요.
설마 이게 그거니?
모르겠어요. 지금 어느 게 어느 건지 몰라서 일단 가지고 올라왔는데.
아, 냄, 냄새가 왠지 이쪽에서 나는 것 같은데.
아, 맞네.
이쪽이에요?
아, 씨.
이쪽 왼쪽이에요, 왼쪽.
오.
여기는 이거는 그 디진닭.
어, 디진다.
뭐요?
디진닭.
아, 뒤진다.
디진닭 너. <laughs>
오.
이게 봉구통닭에서만 파는 그 파맛첵스 치킨이래요. 그 파맛첵스 과자 그걸로 만든 그 치킨이라는데, 하, 이걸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한번 먹어보래서 먹어볼게요. 저희가 한번.
제가 두 마리나 flex 해드렸잖아요.
저, 저는 먹고, 나는 먹고 싶다고 한 적이 없다니까.
야, 잠깐만. 일단은 파맛첵스 치킨 한번 먹어봅시다.
여러분, 이거는 순살이에요, 순살. 저희가 파맛첵스 치킨을 순살로 한번 시켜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냄새는 그 파맛첵스 과자보다는 그 파 향이 좀 안 나요.
A few moments later.
저기 영상 찍고 있는데 얘기들 좀.
<laughs>
잠깐만요.
니네 그렇게 조용히 하고 둘이서 다 먹을 거지?
음, 어.
딱 그 맛이에요. 그 왜 우리 뿌링클 같은 이거 상호명 말이 되나? <laughs> 그 같은 거 보면은 그냥 후라이드에 이런 치즈닝 같은 거 그냥 막 뿌려서 오잖아요. 그냥 후라이드에 그 파맛첵스 과자를 그 치즈닝을 갈아서 그냥 얹은 느낌? 근데 이 파 맛이 많이 안 강해. 파닭인데 되게 연한 파닭? 딱 그 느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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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이거는 되게 맛있는데? 나는 먹고 싶다고 한 적이 없다니까.
파맛첵스랑 비교가 안 된다, 이거는.
음.
역시 치느님은 아무거나 다 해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이건 진짜 맛있어.
나 나도 궁금해. 나도 빨리 먹어볼래. 카메라 거치하고 먹어야지.
이거는 진짜 맛있어.
이거 진짜 맛있다.
여러분, 저도 먹으러 갈게요. <laughs>
<laughs>
나도 먹을 거야.
면도란에서.
뭐야?
여러분, 치킨 소스도 들어있어.
야, 소스도 있었네?
파마 소스.
이건 뭐야?
파마 소스, 파마 소스.
아,
무.
동치미 아니야?
무구나.
아, 동치미.
<laughs>
<laughs>
그러니까 와, 진짜 후라이드에 그 파 갈아 넣은 시즈닝 완전 뿌려 넣은 딱 그 맛이야.
먹어봐. 어.
여기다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?
진하겠지.
너무 세지 않을까?
진할 것 같아.
아!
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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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야?
아! <laughs> 야, 이거 봐! 와!
어, 야.
어, 너무 센데? 디진닭 한번 먹어봐야겠다.
생각보다 괜찮아.
괜찮다.
저는 고추가 붙어있는 닭다리로.
이게 얼마나 매운 건데?
와.
어떻게 먹지 마.
야, 나 땀나. <laughs> 야, 나 진짜, 진짜 땀나.
그,
볼케이노가 속이 아픈 매운맛이면 얘는 입이 아픈 매운맛.
아, 아 입만 매워?
입만 매워. 속은 안 매워.
어, 입, 음, 속은 안 매운데?
근데 입이 아파.
아 그래?
고스트 페퍼 먹었을 때는 속까지 애렸잖아. 근데 그건 아니고.
아, 이거 맛있어.
아 그거는 그거는 너무
음, 음.
아, 근데 맛있게 매워 진짜. 먹어봐. 먹어봐.
엄청 매운 거라며. 어, 이거 <laughs> 가능?
음, 음.
이거만 먹어 죽을 것 같은데?
에이, 네, 지금 말렸네.
에이, 그건 아니지. 야, 이거 줘, 이거.
싫어.
이거 줘, 이거.
맛만 보게, 맛만.
그러니까 이거 맛만 봐.
아, 맛 여기 묻어 있잖아.
아, 여기 있잖아.
아, 싫어.
아이, 그거 정도 이거, 이거 드셔야지, 이거. 아, 이거 나 아파. <laughs> 아, 여기서 아프고 여기서 이제 파맛의 달달함을 느끼라고 파맛첵스를 또. 어, 내가 파맛첵스는 안 먹어봤는데 파맛첵스가 이 맛이라면은 진짜 한 봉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음.
음.
와, 근데 진짜 맛있네. 봉구통닭. 어, 야, 근래 들어 내가 먹었던 치킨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?
<clears throat> 아, 네가 말한 게 이, 이 말이었구나.
음, 속은 안 매워 하나도. 입이 아파.
아, 느낌이 입에서 멈추네.
어, 아, 근데 진짜 맵긴 맵다.
아, 씨. 여러분 디진닭 한번 먹어보세요.
어제 어 뒤진다.
디진닭 맞지? 디진닭.
뒤 뒤진다.
디진닭. 디 디진닭?
진짜 뒤진다. <laughs>
아, 아, 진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 진짜, 진짜 드시지 마세요. 지금 온몸이 땀이야. 지금 두피부터 땀이야 지금.
아, 아 매워. 아.
아, 진짜 이거 너무 맵다.
아, 아,
와. 아. <laughs>
진짜 디진닭은 진짜 인정.
뒤진다 진짜.
그리고 오늘 봉구통닭에서 나온 첵스파마 치킨이랑 디진닭 치킨을 먹어봤어요. 첵스파마 치킨은 생각보다 정말 맛있었고 디진닭은 생각처럼 정말 뒤지게 매웠는데 아무튼 근데 둘 다 되게 맛은 있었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근처에 봉구통닭이 있으면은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정말 정말 맛있어.
어, 이건 진짜 맛있었다.
정말 진짜 맛있어. 정말.
우려했던 맛이랑 너무 달라서 정말 좋았어.
음.
기분 좋게 먹었어 진짜 이거.
디진닭은 조심하세요.
진짜 뒤진다.
정말.
죽을 것 같아요.
네, 저희 이사도 했잖아요.
음.
이사한 소감 좀.
이사를 정말 힘들게 했는데, 너무 힘들게 했는데 저희가 이사를 하는 동안 뭐 여러 가지 시간도 걸리고 해서 업데이트가 늘었는데 앞으로 더 열심히 이것저것 하면서 더 많은 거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많이 봐주세요.
왜 나는 안 물어봐? 내, 내 소감은 안 중요해? 하나, 둘, 셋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아, 알람 설정은 없었잖아.
아! 이제 너.
아, 그래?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셋, 둘, 하나. 구독과 <laughs> 좋아요, 알람. 아, 이제.
거봐, 내가 길다고 했잖아.
그래, 여기까지만 하자 그럼.
네.
응.
어차피 알람 다 안 해.
아.
알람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 다음에 봐요.